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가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예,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게 하시고 온전히 주를 향하여 나아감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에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또한 그 말씀을, 어, 말씀을 통하여서 죄악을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사사기의 말씀은 우리가 매일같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였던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셨고, 또한 그 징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게 되었을 때 또한 그들을 사사를 세우심으로 인하여서 다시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를 표하셔서 우리에게 고난이 시험이 닥치게 하셨을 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깨달아 다시 주님 앞에 돌아서고, 그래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결국엔 고난이 없는 자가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음, 바로 하나님 앞에 언제나 철저히 낮아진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철저히 낮아진 자. 이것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와 관계 맺는 모든 자들 앞에서 언제나 우리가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러한 겸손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어, 더불어서 이 사사기 이 시대, 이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 시기에 영적 타락을 보여주고 있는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십칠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이 본문을 보면 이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 보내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것인데, 그것은 뭐 간단하게 이 이야기를 살펴보면은 이 어, 미가라는 자가 자신의 어머니, 어, 자신의 어머니의 은을 훔치는 일이 있었는데, 그 어머니가 자신의 은이 사라짐을 보고 그 은을 훔쳐간 자를 저주하게 됩니다. 근데 그 저주가 자기가 또 들은 거죠. 그 저주를 듣고 어, 아마도 그 저주가 자신에게 임할 것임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랬을 것 같은데, 그 은을 자신이 훔쳤다고 어머니한테 솔직하게 어, 고백하는, 에, 고백을 하죠. 고백을 했을 때 어머니는 어, 미가를 어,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오히려 자신의 아들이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말하면서 그 은을 사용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만들게 됩니다. 은으로 신상을 만들어요. 그래도 그 신상을 만들고 또한 그 신상을 어디에 모시냐면 그 집안에 있는 신당에 모시게 되죠. 신당에 모신 이후에 미가는 자신의 아들 중에 한 아들을 택하여서 어, 이 가정을 위한 제사장을 삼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 미가의 가정에 나타난 일들입니다. 이 이후에 보면 이제 이 한 레위 사람이 이 미가의 어, 집안의 제사장으로서 세움을 받고요. 또 그 이후의 모습을 보면 이 단지파에게 이 신상과 이 자신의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웠던 레위 사람을 빼앗기는 장면이 나오죠. 그 단이요, 단 지파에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사사기를 보면은 십구 장에 보면 또 하나의 이제 어, 사건이 벌어지게 되죠. 그것은 레위 사람이 자신의 첩을 그 친정에서 데리고 오는 와중에 베냐민 지파에 속한 이 기브아 지역에서 자신의 어, 첩이 그곳에 있는 베냐민 사람들에게 어, 곤란함을 예, 당하게 되고 능욕을 당하게 되고 결국 거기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범죄로 인하여서 온 이스라엘 지파와 베냐민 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거의 이 베냐민은 나중에 없어지다시피 하는 큰 타격을 입게 되므로 어, 이 전쟁이 마무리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것처럼 이러한 영적으로 또한 어, 음란의 죄가 어, 끝까지 예, 모든 이스라엘을 모든 이스라엘이 그 죄 가운데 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사기의 예, 후반부의 모습인데요. 오늘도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어떻게 보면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일까요? 그냥 이렇게 쉽게 보면은 굉장히 이 미가 집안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잘 섬기는 것처럼 보여요. 자신의 아들이 자기의 은을 훔쳐간 것을 용서해주고 또한 하나님께 복을 받기 원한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이 미가의 어머니가 자신의 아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하여서 자신의 재물을, 자신의 잃어버렸다 다시 찾은 은을 거룩하게 하나님께 이제 바치는 것으로 되어 어, 그걸로 신상을 만드는 그런 이 모습들을 보면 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얼마나 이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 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섬기는 방법을 율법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깁니까? 이방신을 섬기듯이 섬긴다라는 겁니다. 이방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 육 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즉 자기 생각이 좋게, 자기 생각에 맞게 여겨지면 그대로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도 자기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만연돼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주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기느냐, 아니면은 내 생각과 내 뜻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내가 좋은 것이 하나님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인 것이죠. 내가 잘한다고, 내가 하나님께 잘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여기는 것이 어, 혹여나 우리가 아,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잘하는 것이야 라고 확실시하는 것이 있다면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서 내, 내 생각과 내 지식들이 판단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이 땅에 살면서 언제나 육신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보여지는 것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되죠. 그렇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느끼고 내가 필요로 하는 것에 더욱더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우리가 올바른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영과 진리로 나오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만 결국에는 우리들이 보여지는 것에 치중하여서 결국 외식하는 자로 전락하게 되고, 이들은 아무리 하나님께 열심을 다하는 것 같이 보이고 경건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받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요, 이 죄된 세속적인 생각, 우리가 가진 것이 언제나 중요한 것은 세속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는 전제해야 되며, 그 가운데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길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영적으로 무지하고 우둔한 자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여야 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을 누구한테 드려야 돼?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우리의 사소한 것까지도 하나님께 드리기를 힘쓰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지금 우리의 모든 상황과 타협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나 자신을 속이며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나에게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주의 일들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참으로 원하시는 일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나의 일이 아니라는 것, 나의 유익을 구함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께 이러한 영광이 돌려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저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뜻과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와 나의 판단과 지식으로 지혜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 섬기는 저희의 모습이 있다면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직 언제나 주의 말씀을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로 마음에 새기고 깨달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저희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로지 주의 길을 감에 우리가 집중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발등에 떨어진 불이 우리를 태울 기세로 우리에게 달려들지라도 오직 생명의 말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집중하게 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생명을 얻는 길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병의 사태 가운데서도 이로 인한 엄청나게 어려운 경제적인 위기 가운데서도 우리의 살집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기억하게 하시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음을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보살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언제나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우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과 온 세계에 이르기까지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